자, 이제, 어, 갑과 계, 이제 이십삼 페이지 한번 봅시다. 음, 자, 우선 뭐, 어, 보통 이제 음간들을 보면은 상관이나 이제 인수를 써서 이렇게 이제 진신체계를 쓸 때가 많죠. 근데 이제 갑목은 이제 우리가 특히 이제 화목, 그러니까 이제, 어, 목화상관 희견수 할 때 계수가 아주 이제 인수가, 어, 진신체계로 이렇게 이제 군에 들어가죠. 아, 근데 이제 뭐 경금을 기로 쓸 때는 예를 들어서 경금이 뭐 왕해가지고 기신이 되어서 칠살에 이제 위력에 노출됐을 때, 이때 이제 화살하려고 해도 이때는 계수를 쓰지 않고 임수를 쓴다라고, 어, 임수를 쓰는 것이 훨씬 더 이제, 어, 격국을 이제 그 더 귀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된다라고 얘기했죠. 이때 계수는 쓰지 못해요. 우선 그 경금을 녹슬게 하는 생수의 역할을 해서, 어, 진신을 훼손시키니까, 음, 그때는 계수의 이용이 없다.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갑목이 병화를 쓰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생목에 방점을 둘 때는 또 여름에 목, 화목이나 이럴 때는 뭐 계수가 아주 좋은 그런, 어, 진신군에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갑을 계로 이렇게 자윤, 어, 이제 윤습하게 해주면, 어, 수군노수에, 이제 수군노수의 그 싱싱하고 그 맑은 향기가 나는 그런, 어, 분위기를 자아내니까 뭐 인수가 참다운 인수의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품행도 방정하고, 그래서 뭐 바른 몸가짐이나 행동으로, 어, 세인의 호평을 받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일단 그 이름이 이렇게 훼손되지 않고 좋게 두루 호평되는, 어, 그런 상황이 나타날 때가 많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 생목희운도 같은 뜻이죠. 그래서 이제 생목은, 에, 윤습한 건 이제 윤택한 기운을 기뻐한다는 건데, 어, 생목이라는 것 자체가 봄, 여름에 갑목이다라는 것에 일단 방점을 두고, 어, 표현하는 거니까, 그렇게 일단 인식, 그 인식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화목의 수기가 백 배를 이룬다. 이것은 뭐, 어, 화목의 상관패인격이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수화기제를 이미 이루었다고 보는 건데, 목화상관이 수기를 보아가지고 삼격을 이룬 것은 뭐 아주, 어, 일격이죠. 어, 목화상관이, 어, 상관패인의 격을 짰다는 것은. 그 다음에 이제 화목이라는 것은 아주 양기가 너무 창성하잖아요. 목생화 해가지고, 그지? 이럴 때, 에, 그 수기운을 가지고 이렇게 격국을 잘 안정시켜주면 그것을 안둔이라 그래요. 어, 적천수에서. 그래서 우리가 뭐 목화상관 희견수 뭐 이런 말 쓰면은 자평진전의 조우이급에서 나오는 얘기니까 자평진전 정도를 읽은 지적 수준이고, 어, 화목을 양기창으로 표현을 해서 거기서 이제 수기를 우리가 어, 아주 이렇게 기묘한 용신으로 쓴다. 이것을 안둔의 상황이다. 이러면은, 어, 적천수의 그 지식 체계에 이렇게 이제, 음, 갈피를 세운 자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설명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뭐 그런 안둔이나 양, 하목이 양기창이 안둔을 요한다는 것 수에 뭐 이거나 이제 목화상관 기견수 뭐 다 같은 말입니다. 다 이제 명리 초급의 이제 격언인데, 이때 만약 계수가 없다, 말랐다 이러면은 뭐 쓸 수가 없죠. 그러면 계수가 마르거나 아니면 계수가 너무 약하면, 미약하면 어, 재복지신으로서 그 이제 화기를 제어하는 그런 식으로 세력이 너무 약하니까 어, 세력이 좀 있어야만, 음, 통근에서 투해한 정도가 돼야만 일단은 그 효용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물론 뭐 <clears throat> 조후지신으로 병화나 계수를 쓸 때 신공이니까 통근하지 않아도 쓸 수 있지만, 그래도 이것이 어, 국을 이루어서 굉장히 그 병으로 작용할 때는 어, 그 정도가 되면은 어, 성국한 것을 배반하는 어, 관이 투한 거니까 성국관도 일관성 같이 해서 자변후병 공롱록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고인들이 이르기를 무릇 용신이 지나치게 많으면 어, 재가 마땅치 않고 에, 모름지기 설이 묘하다. 이때 무릇 용신이 지나치게 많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 격국용신을 얘기하는 거야. 격국용신을. 그러니까 목화상관일 때 화가 국을 이루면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재가 좀 마땅치 않고 그냥 설하는 게 낫다. 그래서 만약에 목화상관, 어, 목화상관격이 상관국을 이루었다 이러면은 미약한 수를 가지고는 좀 어렵습니다. 제어하기가. 그럴 때는 차라리 그냥 화토로, 어, 토로 설기해줘가지고 차라리 상관생재 뭐 이런 식으로 격을 쓰는 것이 에, 낫다는 거지. 그러니까 미약한 우리가 그 수기를 가지고 이때 이제 수를 쓴다는 것은 뭐 십간용신, 용신이죠. 그것도 용신을 쓰려고 하면은 용신이 너무 미약하니까, 약하니까, 허약하니까 차라리 설기해서 쓰는 게 낫다. 이렇게 해서 뭐, 어, 왕하에 먼저 맞서서 수를 용할 때는 우리가 좀 잘 살펴봐야 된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이런 비유는 참 많았죠. 그래서 자칫 한술에 뭐 장작이 불에 타는데 한 잔에 물을 부어서 불꽃을 더욱 부추길 수가 있으니까 더욱 흉해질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이제 미약한 그런 수기의 인수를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재를 써서 뭐 상관생재를 용할 때가 더러 가하다. 뭐 이 말이죠. 또 한편, 어, 이것보다는 차라리 그 계수가 통근해가지고 뿌리가 없이 미약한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지장간이 있는 게 낫습니다. 아, 이럴 때는 이제 암장된 수기로 아주 그 기격, 아주 특별한 그런 격국을 짜는 그 묘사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가령 뭐 예를 들어서 분목이 에, 우려되는 그런 팔자의 구조에서 이제 목화상관격에서 상관국을 짰다. 이럴 때는 만약에 그 계수가 좀 진토라도 하나 있었다. 이러면은 그게 아주 기특한 그 용신이 특수한 상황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 차라리 낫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진중계수가 이제 용맥이 되는 건데, 에, 이럴 때는 하갑에 에, 우리가 이제 하월 갑목에 화치승용, 화가 너무 치열하면 용에 올라타는 이런 구조는 굉장히 직격에 들어가서 아주 그 범상치 않은 그런 좋은 격국으로 우리가 설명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에, 또 한습이 지나쳐서, 에, 뭐 계수가 아주 병이 됐다고 합시다. 이제 동목에서 이렇게 되면 그 뿌리가 썩겠죠. 그래서 이제 부목이 되고, 또 수국을 이루어서 뿌리가 뜰 수도 있지. 또 우리가 뜰 부자를 써서 부목이 되면 이 두 명은 다 같이 표류해서 정처 없이 흘러가는 그런 뭐 신고한 삶을, 고독한 삶을, 음, 또 고고한 삶을 이렇게 이제 겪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수가 너무 왕해서 병이 되면 당연히 무토를 써야지. 이때는. 그래서 무토로 구제하는 게 마땅하니까 이 동갑에 수가 넘치면은 병무를 다 써야 됩니다. 조경까지. 그래서 이럴 때, 에, 만약에 이럴 때 이제 병무가 다 토하지 않았을 때는, 어, 토에도 마찬가지로 뿌리가 되는 인목이 있으면 좋겠지만, 무토, 병무가 다 이렇게 한 글자에 득지득수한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인목이에요. 이런 경우에도 또 인목이 기특하죠. 그래서 수탄기호. 그래서 우리가 화치승용, 수탄기호. 화치승용은 에, 하목, 그러니까 목화상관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수탄기호는, 어, <clears throat> 동목이지, 동목. 인수국을 짜든지 뭐 이렇게 해서, 어, 이럴 때는, 어, 병과 부를 다 같이 쓸 수 있는 인목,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이 올라탄. 그래서 화치승용이나 수탄기호는 좋은 격국이 될 수 있는, 어, 갑목의 십간편에서, 어, 이렇게 이제 격언으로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 이것은 우리가 하목의 화치승용, 그 다음에 동목의 수탄기호, 아, 요런 명에 해당되는 게 있는지 한번 잘 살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진이나 인이 생시에 있다. 이렇게 되면은 거의 특수격으로 분류되어 가지고 아주 말년에 아주 발복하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토의 재지가 없어서 수가 왕할 때 이제 수범목부가 되는, 아, 이제 그 이제 그 이제 부목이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 나타나면, 그래서 이제 수범, 수가 범람해서 목이 뜨는 수범목부의 상황이 되면, 에, 사무감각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은 뭐 죽어서도 들어갈 칸이 없다. 그래서 내가 굉장히 그, 그 결말이 좋지 않고 또 인생 전체가 그 뭐 이렇게 보통 이제 그 중년 이후의 삶을 우리가 논할 때, 아, 뭐 한, 한 평이 아니라 송곳 하나 꽂을 땅도 없는 그런 경우, 그 다음에 이제 빗물이 주죠, 그죠? 우리 갑목편에서는, 어, 예를 들어서 그 뭐 군겁쟁제 같은 상황이 나타났을 때 이제 빗물입출 같은 경우에 나타날 수 있고, 군겁쟁제 되면은 그때 이제 그 금을 써가지고 이렇게 어, 토금을 가지고 어, 무토와 경금을 가지고 격국을 이룬 경우가 별로 없지만, 예를 들어서 그 군겁쟁제가 된 경우에는 어, 칠살을 써서 예를 들어서 어, 겁재에 대항해야, 어, 비겁에 대항해야만 격을 이룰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은 어, 거의 뭐 어, 빗물입추 같은 그런 상황에 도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수가 왕해가지고 이제 뭐 부목이 되어서 수범목부 되는 상황은 이제 사무간각, 죽어서 들어갈 간이 없고 시신도 수습을 못해, 예, 이렇게 평생 유령하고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다가 하는 이런 비참한 이런 운명들을 얘기하는 두 가지 이제 용어가 있다고 했는데, 갑목편에서 다 나왔어요. 예, 그럼 이제 뭐 또 다른 이제 십간편에서 나오겠지, 용어들이 그런 경우에 들어가면은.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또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제 팔자십간진가론 이 책을 읽으면서 어, 거기 이제 한자에 굳이 이렇게 어, 음을 달아놓지 않았죠. 한글 음을 제가. 네, 이런 것은 어, 뭐 옥편도 좀 찾아보고 또 뭐 한자사전도 찾아봐야 되겠지만은 어, 다 이렇게 외워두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용어들을 잘 이해하고 어, 그 용어가 어떤 팔자의 구조에서 쓰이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고, 아, 그리고 그것에 익숙해지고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면 어, 굉장히 그 고급 술사의 영역에서 쓰는 말이란 말이야. 그리고 또 뭐 술기든 학문이든 마찬가지죠. 그래서 음, 이러한 용어들에 여러분들이 익숙해지고 연습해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네, 그런 취지에서 그렇게 이제 어, 한자들을 써놓은 거예요. 책 전체 구성은 되게 간단하고 어, 문장도 뭐 비교적 간결하게, 예, 복잡하지 않게 써놨죠. 다만 제가 그 한자에다가 이렇게 음을 달아놓지 않았습니다. 친절하게 음을 달아놓지 않았는데 다른 책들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이번 책은 예, 그 한자에 주목해서 그 성어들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익혀두고 어, 간출이란 뜻으로 그렇게 해놓은 거니까 뭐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따라온 게 좋겠어요. 자, 이제 끝으로 이제 갑을추생 기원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좀 어렵거든요. 추월의 갑목이, 자, 금이 왕한데 또 수를 쓴다? 예를 들어서, 자, 이제 이 경우에 이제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칠살이 왕하면 이제 신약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때 임수를 가지고, 어, 이렇게, 에, 그 신살이 균정한 상황을, 아, 만들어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얘기해요. 그래서 추생의 갑은 원무가 북방, 원무는 이제 임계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신월이나 뭐 유월 또 경금이 투했을 때 어, 이렇게 칠살격을 이루면 화살을 해라 이겁니다. 이럴 때는 이제 갑을추생 기원무가 되는 거고, 이게 이제 평범한 의미입니다. 근데 이제 텍스트에서는 굳이 화국을 써서 예를 들어 술월에 화국을 지으면 이때는 수로 화를 또 제하는 용법을 말해서 특히 이 수기운이 더 기묘해진다는 거예요. 두 가지 효용을 갖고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그래서 뭐 요런 경우에 에, 뭐 조의 용도 가지고 있고, 또 권형에서 입법적인 체계에서 권형도 효용을 쓸 수 있으니까 요때 이제 이 원무의 임계수는 훨씬 더 이제 효용이 있는 것을 나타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국한하면 화국을 짜는, 술월에 화국을 짜는데 국한하면은 계수가 기본적으로도 원무에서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그 관살격에서 음, 신약한, 갑목이 신약한 관살격에서 우리가 인수를 쓸 때는 임수가 더 유용합니다. 그래서 예, 그런 식으로, 그래서 갑을추생 기원무설도 한번 예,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추생이 임수를 써가지고 격을 잘 이루는데, 이때 이제 임수를 쓰면은 아무래도 임계는 갑목의 진신은 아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에, 대체로 팔자의 권형을 이루어가지고 사람됨이 좀 고아하고 인격은 괜찮아요. 칠살이라는 것을 잘 쓰면은. 근데 에, 그것을 격을 이루는 상신이 이제 그 우리가 양기창이 됐을 때, 그러니까 목화상관 기견수가 됐을 때 계수는 진신 중에 진신이야. 그러니까 이때는 뭐 인격적인 그런 결함이 나타나지도 않고 굉장히 능력자가 되지만, 그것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그냥 칠살로 인해 가지고 신약했을 때 어, 그 조의 용이 아닌 팔자 권형 입법 체계에서 임계수를 쓸 때는 아무래도 진신의 효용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공연히 말로써 좀 화란을 일으키고 시비나 구설을 일으킬 수 있고, 또 교묘한 언행, 뭐 이런 좀 그 수사 레토, 그 레토릭에 좀 그 능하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분란을 만들고 좀 그런 어, 인격적인 결함이 좀 드러날 수도 있다. 그것이 가신의 특징인 겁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러면 이제 에, 요때는 이제 뭐 그 갑을주의 기원무설에서 술이 화국을 지었다 이렇게 되면은, 그 화국을 지었다라는 것은 어, 원래는 이제 에, 가상관이죠. 이제 그, 그 가상관격이 예를 들어서 진상관으로 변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화국을 지었으니까 상관을 쓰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상관을 쓰게 됐다라는 것은 상관격을 이루어서 약해졌다는 거예요. 신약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상관 같은 그런 격이 된 겁니다. 원래 술은 술이 있고 이랬을 때는 뭐 그것이 이제 그 뭐 재격이잖아요. 그죠? 음, 재격이고, 또 아니면은 뭐 일단 그 신유월에 간이 있는데, 관살이 있는데, 예, 이럴 때 우리가 이제 화를 썼다 이렇게 되면은 이때도 어, 화를 쓰면은 그것은 그 과상관이 되지. 왜냐하면 에, 우리가 이제 추월의 갑목이 어, 화를 쓰는 용법은 우리가 그 마치 관살혼잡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가한 것도 있고 가하지 않은 것도 있다고 했는데 같은 이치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금월에는 에, 금이 살행했을 때는 정화로 일단은 우리가 아, 또 유월 갑목 같은 경우에는 뭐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정관이 상관을 봐도 관계없는 거니까 상관경관 관한변에서 어, 가견한 상황이 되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이제 좀 복잡한데 뭐 복잡할 것도 없죠, 사실은. 어쨌든 어, 이렇게 그 정화를 용신으로 우리가 쓴다는 것은 상관을 용신으로 쓰는 걸 우리가 과상관이라 그래요. 근데 이제 술이라는 것이 이제 술월의 갑목이면 재격인데 이것이 화국을 짰다 이렇게 되면은 가상관이 진상관격으로 바뀐 거예요. 어, 아니 그러니까 이제 과상관이라는 것은 상관을 용신으로 쓸 때 우리가 과상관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 그러니까 상관격이 아닌 데서 상관을 쓸 때, 그 다음에 어, 이것은 어, 변격으로 그 국을 이루어 가지고 상관이 되면 진상관이 이제 되는 거지. 진상관이 되면은 어, 상관을 쓰지 못하죠, 대체로. 그래서 어, 진상관이 이제 상관을 쓰지 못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진상관격이라고 해도 상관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상관처럼. 이런 거 이제 변화상관 같은 건데 조금 복잡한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상관편에서 좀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네, 그런데 어쨌든 음, 이렇게 이제 진상관으로 변한 상황에서 수를 쓴다. 이거는 갑을추생 기원무에서 가장 모범이 되고 특별한 에, 그런 용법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어, 내일부터는 뭐 내일이 될지 모레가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제 을목편으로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갑과 갑부터 갑과 계까지 열 개의 클립 여러분들이 한번 텍스트를 읽어보고 또 제 설명을 들어보고 또 반복해서 이해했으면 반복해서 계속 들으면서 용어에 익숙해지는 에, 그런 상황이 어, 빨리 도래하기를 제가 어, 기원합니다. 자, 건강하시고 어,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뭐 보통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뭐 제 마음은 전혀 뭐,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뭐 바이러스가 두렵다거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불안한 마음이 불운을 부른다고요. 그러니까 불안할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 편안하게 잘 지내면 뭐 이 사태는 또 언젠가 수습이 되고 또 좋아질 겁니다. 자, 우리 웃는 모습으로 또 밝은 모습으로 볼 때까지는 뭐 이렇게 십간론 제가 백 개 클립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는 것도 뭐 썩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제가 여러분 다음에 볼 때는 제가 팔자 십간론 여러분들 어느 정도 어, 그 실력을 견지하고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 겁니다. 뭐 복잡하지 않아요. 어, 제가 문하생 중에 어떤 팔자를 어떤 사람한테 물어보면 그 사람이 그 십간론적으로 한번 그 팔자를 해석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명식의 당사자가 또 자기 걸 한번 해석해 보면서 뭐 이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토론하고, 어, 제가 좀 보충해서, 어, 보완해서, 어, 설명해주는 방법으로, 에, 우리가 한번 인텐시브 그 같이 모여서 오프라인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때까지, 어, 여러분들, 어, 계속 이렇게 책을 읽고 반복해서, 어, 어, 사유하고 또 이렇게, 어, 이해가 된 것은 바로 또 연습해서 습득하고 뭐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